이게 여기서 다른 데도 가봤지만 여기가 제일 저렴한 것 같아.
응. 재고도 많고 가...
근데 이거 이쁘다.
이게 뭔가 이거 봐. 여보 이거 봐. 아, 저희 그 외삼촌이 어 선물 세트도 있... 저희는 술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의 단골 술 가게를 공개합니다.
따단.
여기는 카센터랑 그 주류 판매점이 같이 있습니다. 여기는 카센터랑 이 차량 용품들을 판매하고요. 이쪽으로 가면 주류를 판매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일단 여기 오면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재고도 많고 가격도 엄청 저렴하더라고요. 일단 저희 아기새가 제일 좋아하는 로얄 브라클라 십이 년산만 먹어봤는데 이게 천삼백팔십 원입니다. 십팔 년산은 삼천오백팔십 원, 이십일 년산은 육천사백팔십 원. 이게 회원가고 이게 일반인데 그냥 다 이 회원가를 해주시더라고요. 자, 저희가 선물을 많이 했죠. 발렌타인 삼십 년산.
어, 예. 삼십.
삼십 년산 가격은 주순? 발렌타인 삼십 년산 가격은 칠천백팔십 원입니다.
이게 여기서 다른 데도 가봤지만 여기가 제일 저렴한 것 같아.
음. 이건 이름도 어렵다. 읽어봐, 이게야.
그랜 할라카카카. <laughs>
어, 이게 무서운 병 알지, 이거?
로얄 살루트?
글로리 나온 거.
글로리 이거 머리 맞아서 이거 하는 그건가?
어.
이십오 년산으로 맞아야지 조금 덜 억울한가? <laughs>
로얄 살루트 삼십이 년산. 저 너무 비싸서 못 사는 거 아니야?
좀 먼지가 쌓여있어. 아무도 안 사.
어, 못 사. 어우, 비싸다. 아, 저희 그 외삼촌이 환갑이어가지고 이번에 한국 갈 때 한 병 사가려고 그러는데 뭘 살지 고민입니다. 어, 애기 이거 봐봐. 글렌 피딕인데 이만 칠천 원짜리가 있어? 글렌 쿨루야? 뭐라고 읽어야 돼?
뭐 그랜드 크루, 글렌 피딕 거.
아,
저것도 되게 비싼데. 그래서
야, 이거는 씨, 백만 원이 넘네. 대박.
어, 이거 애기 먹어본 거다. 글렌 도르냐?
글렌드로니아 십이 년산 먹었는데 이거 아닌데?
이거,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뭐 포트우드 거고 뭐 이거 뭐야.
아, cask strength인데?
몰라? 이건 더 비싼 거야.
어, 종류가 더 많네요, 참.
<laughs> 종류가 너무 많아서 나도 몰라. 응, 발베니. 발냄새?
아, 진짜.
<laughs> 발베니 한국인들이 제일 처음에 양주를 뭐지? 대중화할 때 인기를 끌었던 거 아니야? 발베니. 근데 나는 이게 취향이 안 맞더라고.
그래?
어, 십이 년산만 먹어서 그런가?
응.
이십일 년산 먹어야지 맛있구나 느끼나?
이십일 년산이 비싼데? 육천삼백팔십 원이야.
이것도 뭐 다른 종류가 엄청 많아.
그래.
응.
아, 이거는 아주 저 소가 멋있네.
소야? 사슴이야?
아, 그런가? <laughs>
사슴이겠지. 저게 소, 소뿔이 저렇게 났어. <laughs>
아, 그렇네. 버팔로 스타일.
야, 이거, 이것도 팔천팔백 원이야. 엄청 비싸네.
오, 비싸다, 이거는. 십팔 년산.
어, 욕한 거야?
이런 십팔 년산 이거 아닙니다. 애기 이건 왜 이렇게 비싸? <gasps> 이만 팔백팔십 원이야?
진짜 이거 뭐냐? 이거 나 잘 모르는데.
그래?
양알못인데 비싼 거 좋은 거 아니야?
양주 몰라? 양주 모르는데 집에 겁나 사놨어. <laughs>
<laughs> 아는 것만 먹지. 여기 블루라벨 있네. 여기 블루라벨. 근데 이거, 이거는 스페셜 에디션 같고 이거는 사이즈가 일 리터짜리네.
일 리터고에는 칠백오십이고.
어. 어. 근데 얘는 기존 그냥 블루라벨인데 뭐 오천 원 정도 하네.
어, 이제 병 필요 없어 어차피, 그치?
근데 얘는 좀 스페셜 에디션으로 나와가지고 조금 더 비싸네.
그냥
조금이 아니라 더 두 배도 비싸네? 어이씨.
병 차이 아니야? 병 차이? 맛이 다른 거야?
나도 몰라.
모릅니다. 근데 이거 블루라벨 먹었을 때 어땠어?
그냥 부드러웠어.
괜찮았어?
음.
음.
그래도 이게 그나마 많이 알아주는 것 중에 하나지 뭐.
음.
고급 양주. 어, 이거. 에미.
애기 싱글톤 안 먹어보지 않았어?
뭐, 저거는 마트에 많아.
얘 되게 저렴하네. 아, 마트에 많아?
<laughs> 한국에도 많을걸?
아, 그래. 얘는 패스.
그러니까 이거 그때 삼촌이 그때 대만에 놀러 왔을 때 사고 싶다고.
어. 글렌 고니야? 얘 이름도 어려워.
이거 글렌고잉인가? 뭐 뭐더라? 근데 되게 비싸네 이거.
몰라.
삼십 년 사면 백만 원이 훌쩍 넘네.
우와. 우와. 진짜 비싸다.
여기서 이 정도면 이거 도매가, 아니 소매가는 훨씬 더 비쌀 거야.
그렇겠지.
한국 가면 그거 더 비싸겠지.
뭐 양알못은 먹어도 모르겠지.
그 이런 거 먹어. 제일 싼 거. 천사백오십 원짜리나 천칠백오십 원짜리. <laughs> 싼 거 먹어.
이천 원짜리 사주면 안 돼?
<laughs> 그래, 십만 원 정도는 사. 어, 우리 이거 먹어봤잖아, 이거.
그때 그 어디지? 우리 엄마랑 어, 놀러 왔을 때 이거 근데 오십 도야 이게.
어, 타이베이 가족들 왔을 때. 야, 근데 이거는 만 원이네? 같은 회사 건가?
어? 그러네?
아, 맞네, 맞네.
같은 건데 이,
이거는, 이거는 뭔가 더 숙성된 건가?
어, 얘는 야, 이거 사십만 원이 넘네. <laughs> 얘는 <laughs> 우린 쪼렙이라 한 오륙만 원짜리 먹고.
어, 어, 그럼 쪼렙은 쪼렙만큼 먹어. 근데 이거 병 이쁘다. 갑자기 와인병 같다, 뭔가.
병으로 마시는 거야?
어, 어.
디자인으로 먹는 거지? 저 해골 먹어, 해골. 이거 어디서,
어, 스모크헤드야? 야, 이름이 무서운데? 스모크헤드?
이것도 어디서 많이 봤는데 유명하다고 했는데.
그래?
음, 근데 되게 저렴이네.
몰라. 저렴이네.
음, 어, 이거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 해골, 해골이 있어가지고.
독약 같아? <laughs> 이게 이거 봐봐. 박스 엄청 예뻐. 되게 완전 무슨 앤틱, 앤틱 상자 같은데?
오. 음, 이거 디자인으로 먹어야 되니까 이거 사야겠네.
어, 어, 이건 저희가 잘 몰라서 술을.
이건 집에서 장식해 놓으면 되겠네.
근데, 뭐야, 어, 멋지네요, 뭔가.
집에서 장식해 놓을 정도면 한 이십 개는 넘게 있어야 돼.
응. 그래.
어.
사게 더?
<laughs>
아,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뭘 살지 고민됩니다. 어, 애기 이거 봐봐. 어, 대빵 커.
나 이거 하나만 사줘라.
이 몇, 몇 리터야?
한 일 년 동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게 다 작은 병을 갖고 와서 비교해봐야 될 것 같아.
야, 이거
손바닥이 주먹이 요만한데
아니 이거 이거 디피해놔도 이쁠 것 같은데?
<laughs> 병만 사 그냥.
어, 좋다 이거.
뒤에 쬐끄만 병 보이시죠? 원래 파는 거. 그거고 이만하고.
근데 이거 이쁘다.
이게 뭔가 원근법이 아니라 진짜 엄청 큽니다.
얘는 더 커.
어, <laughs> 걔 옆에 더 커. 시바스 리갈.
또, 또 욕한 거야?
<laughs> 아, 진짜 왜, 진짜 왜 그러냐? 어, 이것도 맛있다고 들었는데 아버펠디 이십일 년산 삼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어, 선물 세트도 있네요.
아니, 아까 저기서 봤는데 일 리터짜리가 사천구백팔십 원이야.
어.
근데 백 원 차이야. 백 원 차이인데 그냥 백 원 더 주고 이렇게 세트로 선물 주는 게 더 좋지 않나?
그렇긴 한데 어, 컵 필요 없어.
주는 사람, 아, 그래도 받는 사람 입장에서 이렇게 세트로 돼 있으면 뭔가 좀 더 있어 보이잖아.
음, 그렇긴 하지. 이거 봐. 여보 이거 봐. 로얄 살루트 삼십팔 년산. 야, 병부터 때깔이 엄청 멋있어.
이거 순금이야?
어, 그래? <laughs> 금은 아니겠지. 삼만 사천오백 원입니다.
드디어 샀습니다. 저희는 과연 무엇을 샀을까요? 두근두근. 자, 저희는 뭘 샀는지 바로 오픈해 보겠습니다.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laughs> 과일, 과일망 해주셨네.
이거 배 이렇게 보호하면은 안 깨지나?
<laughs> 아, 이거는 그 한국에 또 선물할 게 있어가지고 그냥 하나 샀습니다.
고량주.
고량주를 좋아하시는 분이 계셔서. 그리고 짜잔!
짜잔. 이거는
이거는
우와, 발렌타인 산스니에.
발렌타인 산스니엔! 후! 아, 원래 블루라벨을 사려고 하다가요. 그냥, 아휴, 그냥 하는 거, 선물하는 거, 이왕 하는 거, 그냥 좋은 거 하자.
야, 케이스도 이쁘네. 이거 나무로 돼가지고 이거 케이스가 한 십만 원 아니야?
케이스 엄청 고급스러워. 케이스가 그래도 한 오만 원 되지 않을까? 와, 진짜 고급스럽다.
짜잔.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야, 이 상자가 탐나는데?
상자 뭐 넣게?
어?
상자 뭐 넣어?
금붙이.
<laughs> 아, 어쨌든 삼십 년산을 샀습니다.